안녕하세요. 상주 슭이농장입니다. 오늘은 시월 사일 토요일, 어, 토요일이고요. 지금 이제 사과, 부사사과 밭에 잎소제, 잎을 제거하는 작업을 왔어요. 그래서 어, 오전에는 비가 와가지고 뭐 오전부터 원래 좀 인력을 들여서 자, 제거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어, 비가 와서 오전에는 못하고 오후에 왕창 들였어요. 지금 한 스무 명 정도 들어와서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다 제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요 밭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저쪽 옆에 있는 사과밭까지 해가지고 오늘 웬만하면 좀 끝낼 수 있으면 최대한 끝내는 걸로 목표를 잡고 어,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바닥에 이파리가 이렇게 막 떨어졌는데 그만큼 이제 많이 땄다는 거겠죠? 이파리 <laughs> 제거를, 붙어 있는 데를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, 직사광선을 받은 사과들은 이렇게 이 부분들은 다 빨갛잖아요. 근데 이제 방금 잎된 데들은 이렇게 녹색, 아직 녹색빛을 띠고 있고, 어, 좀 이렇게 많이 훑어놨으니까 색이 잘 들어올 거예요. 색이 잘 들어올 거고, 어, <laughs> 어, 좀 많이 뗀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그런데 음, 뭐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계속 어, 외국 친구들 따는 거 한번 보면서 어, 많이 따거나 적게 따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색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 요 잎을 살짝 들춰보면 이런 식으로 잎 있는 자리만 어, 색이 아직 좀 안 들어오고 녹색기로 돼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여기까지 골고루 어, 이렇게 빛이 들어와서 어, 빨간 빛이 날 수 있도록 어, 잎소제 작업을 해주고 있고요. 지금 옆에도 지금 <laughs> 되어 가지고 여기 녹색이잖아요. 그러면 이런 것도 잎을 하나 정도만 따주면 또 잎이 이제 제거된 부분에 빛이 들어오면서 색이 날 거예요. 아마 요거는 지금 대가 이렇게 나뭇가지가 대져 있어서 이 부분은 안 날 수도 있지만, 그럼 뭐 이런 거는 이렇게 바꿔주기도 하고 그렇게 어, 잎소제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게 너무 많이 따도 좋지 않은 게, 이게 사실 아직까지는 수확 시기도 안 됐고 또 좀 더 익어줘야 되기 때문에 어, 잎이 필요합니다. 잎이 너무 어, 헐빈하고 없으면은 어, 내년이 조금 걱정도 되기 때문에 어, 그 적절히 적절히 어, 제거를 할 수 있게, 어, 결국 그것도 잎관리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적절히 잎을 제거하고 어, 적절히 잎이 어, 보존될 수 있도록 조금 관리를 어, 계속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가가지고 또 얼른 단속하러 가야겠어요.